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저번 시간에 블록체인 기술과 민주주의의 변증법을 이야기했었습니다. 극한의 대립은 어느 한쪽의 승리가 아니라 새로움을 낳습니다. 우리는 새로움을 낳을 큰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허리가 잘린 절반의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남과 북의 분단뿐만 아니라 동과 서, 세대 간의 단절, 도시와 지방의 격차, 이 모든 것은 단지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우리 모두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잊으면서 생기는 붕괴의 벽입니다. 이 시대는 기술을 통해 누구나 연결되지만 정작 마음은 점점 멀어지는 시대입니다. 인터넷, 에스엔에스로는 연결되어 있어도 진심은 닿지 않는 세상입니다. 인간인 우리는 늘 경계를 만듭니다. 그 경계가 경제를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편을 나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이루어 나가야 할 파이코인의 길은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이 단절된 세상 속에서 잃어버린 하나됨을 깨닫고 서로 간의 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여정이 되어야 합니다. 파이코인은 거대한 금융기업이 만든 것도 그렇다고 큰 투자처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평범한 사람들의 뜻으로 세워진 공동체적 플랫폼입니다. 일반 개개인이 무슨 힘이 있냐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인정받지 못하는 파이코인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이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작은 빛이 모이면 어둠은 더 이상 어둠이 아닙니다. 파이코인은 그 작은 빛들을 연결하도록 돕는 나침반입니다. 파이코인의 핵심은 돈이 아니라 믿음, 투자가 아니라 참여, 소유가 아니라 나눔에 있습니다. 이 나라에 살고 있는 우리는 파이를 통해 남과 북이 서로 다른 체제, 다른 화폐를 가지고 있어도 블록체인은 경계를 넘어 연결될 수 있다는 특성을 통해 연결의 통일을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파이넷은 그 통로로 쓰일 수 있습니다. 통일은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수많은 연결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파이 앱, 파이 상거래, 지역 블록체인 공동체는 작은 통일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코인에 있어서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참여자의 의식의 변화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식 변화는 작은 것에서 큰 것을 충분히 이룰 수 있습니다. 공동체의 통일이 이루어져야 국가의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파이 생태계는 이 여정을 가능하게 하는 경제와 인문을 아우르는 디지털 공동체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파이 공동체가 가야 할 길은 그 하나됨을 되찾는 길입니다. 우리가 파이코인이라는 북두칠성을 통해 북극성을 제대로 찾을 때, 우리가 서로에 대한 원한을 깨고 서로를 품어줄 때, 그 길 위에서 한반도의 통일도 이루어집니다. 꿈은 이루어집니다. 물이 흘러야 하는 것처럼 빛도 흘러야 합니다. 이 빛이 우리 안에만 머물지 않고 아직 닿지 못한 이웃에게 흘러가야 합니다. 파이는 단순히 코인이 아니라 이 빛이 흘러가도록 돕는 연결선입니다. 파이는 단순히 믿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